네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제가 예전에 바로바로 프로필 바꾸는 방법, 유튜브 프로필 바꾸는 방법, 아예 계정까지 프로필, 계정 프로필까지 바꿔버리는 방법 알려드렸잖아요. 근데 프로필을 어떻게 만들지 하시는데, 잠깐만요. Creator Helper라고 쳐주시고 맨 위에 나오는 이 Creator Help를 설치를 하면 이렇게 열기가 있을 겁니다. 열기를 눌러주세요. 해주시고 여기 확인을 눌러주시고 그 저장 오버레이 오류가 있을 텐데 요걸 누르시면 유튜브에 이걸 딱 누르시고 해주시면 Creator Helper라는 유튜브가 나오면서 갑자기 이렇게 나와서 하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. 안 나올 수도 있어요. 프로필 이미지 제작 눌러주세요. 눌러주시고 여기에 샘플, 샘플, 샘플 여기에서 원하는 거를 눌러주세요. 저는 옐로우 블루라고 여기다가 뭐 조성민 뭐 소제목이 뭐냐, 이 파란색 작은 글씨고 제목이 바로 큰 이런 노란색이고, 잠깐만요. 딱 해주시면, 제목 딱 해주시면은 요거 밑에 있을 거예요. 요거 이걸로 하고 싶다 하면은 그냥 완료 누르면 되고, 그리고 안 하고 싶다, 이거랑 이런 배경화면을 하기 싫다 그러면 요걸 눌러서 사진에 좋아하는 거를 붙여 넣어주면 되고요. 썸네일도 만들 수 있습니다. 썸네일 제작이라고 여기에서 눌러주세요. 그리고 원하는 썸네일 이미지를 눌러주세요. 저는 파스텔로 하겠습니다. 파스텔하고 여기에 오늘은 뭐 할 거냐 제목을 써주시고, 뭐라고 여러분들 마음입니다. 제목은 여러 가지 써도 돼요. 유튜브 제목 따라 그렇게 해주시고, 터티하고 요거는 잠깐만요.
여기에서 사진을 바꿀 수가 있어요. 똑같이 이렇게 이거를 터치해서 사진 나올 건데 그 사진을 붙여 넣어서 완료 누르면 저장이 될 거예요. 오버레이 감지 그게 오류가 됐다 하고 그걸 그냥 이 버튼을 누르신다면 이렇게 사진이 갤러리에 안 옮겨집니다. 뽀빰. 오, 쉬운데 저도 이제 이만.